안녕하세요, 강포도입니다. 아, 저희 그 강포도 교육생 농장에 왔는데요. 샤인머스켓 어, 평덕식으로 재배한 샤인머스켓 농장입니다. 어, 우리 지금 어, 여기서부터 연장을 지금 시작했는데요. 자, 이 안쪽은 삼, 육, 구 미터, 현재 현재 어, 구 미터에서 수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앞쪽으로 또 연장해서 삼 미터 더 연장이 됐네요. 그러면 현재 십이 미터 정도 됩니다. 근데 어, 가지 보시면 어, 좀 연장한 부분이고요. 음, 보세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구 미터 작년에 수확했던 부분이고, 근데 전정한 건 볼까요? 두눈 전정 하셨어요. 두눈 전정, 두눈 전정한 거 두 개, 이렇게 두눈 전정. 네? 여기는 한 두눈 전정, 이렇게. 음, 보세요. 기본적으로 뭐 두 눈, 세 눈 받으려고 한 마디에 두 개, 세 개 받으려고 지금 받았습니다. 음, 이렇게 두 개 받았죠. 이렇게 전정을 했는데 평덕으로 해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왜냐면 포도나무 가지가 이제 꽃피고 나면 다 밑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음, 이렇게 다 높잖아요. 그러면 실제 열매, 열매 위치는 보세요. 이게 지금 덕인데, 덕 설사 있는 덕인데 열매가 밑으로 한 이십 센티미터 이상 내려오죠. 그럼 눈앞에 바로 포도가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선생님, 여기 농장에 포도송이 꽃피고 나면 밑으로 다 내려오잖아요.
예.
그럼 알속기 하기가 어때요? 괜찮아요?
어, 전혀 괜찮.
전혀 문제네요.
예, 밑으로 내려오니까.
예. 밑으로 내려오니까 어, 그러셨죠?
예.
어, 밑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품질은 꾸준히 좋고요. 더 맛있는 포도가 나오고, 한 마디에 한 순 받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한 마디에 두 순 내지 세 순 받으려고 다 전정을 하셨어요. 이제 그래 어차피 마디 사이가 좀 넓긴 하죠. 어, 다른 거에 비해서 좀 넓긴 한데 그래도 뭐 훌륭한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음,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아, 이 나무인데, 이 나무가 이게, 이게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laughs> 동생가지도 하나 더 받았어요. 이렇게 뒤로 와 가지고 이게 지금 몇 미터? 삼, 육, 구 미터네요. 그러면 동생가지가 구 미터고 형가지가 십이 미터고 <laughs> 대단하네요. 이렇게 평덕식으로 해도 음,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보시면 열매가지가 벌써 이렇게 정도면 네 개 정도, 한 마디에 네 개 정도 충분히 하죠. 왜냐하면 주지 간격이 넓기 때문에 아, 일반 포도에 비해서 이 마디 간격이 넓잖아요. 그러니까 충분히 세 개, 네 개씩 받아도 문제가 없고, 뭐 열매가지가 뭐, 뭐 이 정도 되면은 열매 없다 그러는데 아니에요. 훌륭한 열매 다 나옵니다. 너무 굵은 가지를 막 해 놓으시면 안 되죠. 어, 어떤 멋진 포도농사 하고 있는 농장에 왔습니다. 오랜만에 와봤는데 잘 해놓으셨네요. <laughs> 잘 해놓으셨어요. 어, 평덕식으로 이렇게 된다는 거 여러분 희망을 가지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광포도원에서 강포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